Hello, hi. I'm from Singapore. It's really nice to see local films here in Busan. 네, 안녕하세요. 저 싱가포르에 온 에밀리아라고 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 한국어 좀 <laughs> 서툴어서. 그 결말은 그 처음부터 그 스크립트 대본은 썼을 때는 그 결말은 그렇게 쓰고 싶은지 아니면 그냥 그 쓰면서 그 결말은 바뀐지 알고 싶어요. 네. 왜냐면 너무 뭔가 찝찝한 느낌이 <laughs> 나서 그래서 네.
촬영을 하면서요? 아니면 이제 쓰면서요?
아, 쓰면서요. 네. 감사합니다.
谢谢，我是从新加坡来的。对啊，那今天很高兴见到你。我想问一下，就是关于整个电影的结局，其实在写脚本的时候，是本来已经想要这样子的结局，或者是你想是在写脚本的时候一边写一边才想出这个的结局呢？因为这个结局，我觉得对我们所有人来说，还是有一个遗憾在里面的一个结局来的。
就我其实写这个剧本写了5年，然后我刚看到那个就是新闻事件的时候，有那个灵感的时候，大概一个礼拜后就立刻想到那个结局，就是弟弟会哥哥牺牲自己。但我花了5年的时候来去真的很深刻的去探索为什么他会这样做，因为我觉得就是最 cliche 的方式是哦，因为他爱哥哥，他才会牺牲自己。其实这不是电影的意义。对，我找到的，我觉得就是那个答案应该在一个更深刻的，有一个更深，应该会有一个更深刻的答案。然后我自己是觉得，就是我写这部片的时候，我感觉是其实他牺牲自己给哥哥，他因为这部片对我来说，直接这个角色他在探索他哥哥到底是不是杀人犯，然后爱不爱我。但其实他最后他发觉到的是，其实真相是什么？哥哥是不是杀人犯？哥哥爱不爱我？他还是改变不了自己，我还是爱我哥哥的。对，我觉得这才是角色真正的那个成长。然后我觉得这就是探索的是，诶，其实这有一点就是带着有很悲惨、很美丽，但也是很悲惨。因为我觉得我想表达的是，其实你可以选择不爱一个人吗？对，我觉得，谢谢，就是问题。
네, 질문 감사합니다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각본을 5년 동안 썼는데 사실 그때 맨 처음에 모티브를 이제 2014년 묻지마 사건으로 얻었을 때 신문을 보고 난 이제 일주일 뒤에 벌써 이 결말을 생각해냈어요. 바로 이 동생이 형을 위해서 희생해주는 그 결말인데요. 사실 이 사건도 그렇고 제 영화의 결말도 그렇고 저는 이 모든 감정을 더 깊이 있게 탐색을 하고 싶었어요. 굉장히 흔한 말인데 뭐 사랑해서 희생해 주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제가 영화에서 그렇게 의미하는 바가 아니고 저는 더 깊이 있는 답안을 추구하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쓰면서 이 희생이라는 의미를 더욱더 이제 어떤 것인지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영화 전반적에서 이제 동생이 계속 형이 살인범인지 그리고 형이 본인을 사랑하는 건지 이 두 가지 질문을 계속 이제 고민을 하고 계속 그 답안을 찾으려고 했었어요. 하지만 마지막까지 가서 사실 살인범인지 아닌지 그리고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를 떠나서 본인은 이미 형을 많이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바꿀 수 없는 사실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깨달으면서 이제 성장을 한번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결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슬프지만 아름다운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고, 왜냐하면 이 본인이 사랑하는 것은 이제 바꿀 수 없는 그런 선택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